안녕하세요. 신용호비결 어, 태을금화종지 예, 천심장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마굴에 떨어지지 않으려면은 뭐를 해야 된다면 순상, 순상해야 된다. 다시 한번 순상, 순순해야 된다는 표현하잖아요. 그런, 그 다음에 존성해야 된다. 순순, 순상, 그래 순수한 생각, 순수한 생각으로 완전히 순수한, 깨끗하고 순수한 상태의 그 마음이 집중된 상태, 그렇죠. 그런 상태로 계속 순상하고 있어야지. 순상해. 그, 이거 외에는 바, 여기 보면은 별무, 구진 지, 예, 지법이라고 해가지고 다른 방법이 없다. 그걸 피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고 유일한 방법은 뭐 하냐면은 오로지 고요하게 마음을 유지를 하면서 그 어떤 상황이 와서 유혹이 오더라도 그게 막 환상으로 오는 거예요. 환상으로. 실제로 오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근데 환상이지만은 그렇게 할 때 그게 실제처럼 느껴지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막 괴물이 와서 막 삼킨다고 막 하고 막 그냥 이상한 뱀이 막 몸을 감싸 독을 내, 내뿜거나 뭐 이상한 일들이 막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게 할 때 여러분들이 그걸 깜짝깜짝 놀라면은 안 되고, 그 어때? 가만히 그저 거기에 눈길 하나 주지 않는다. 눈길 또 주지 말고 <laughs> 가만히 그저 집중해야 된다네. 그렇게 이게 순상해야지만이 즉비 날아오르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지금 그 봉황이 되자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날아오르는 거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날아올라가는 것이다. 날아오르는 수가 있다. 그래서 순상즉비, 순상해야지 즉비한다, 비한다, 날아오르는 비, 그러니까 어, 하늘로 날아오는 자가 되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능엄경에 써 있다는 거죠. 순상즉비하고 그렇게 하면 반드시 천상에 다시 태어난다는 거죠. 천상, 하늘나라에 태어나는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순상해야 된다는 걸 다시 또 강조하고 있죠. 앞에서도 계속 순순해야 된다는 걸 강조했대. 순순해야 되고 존성해야 되고 그거를 강조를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게 오로지 그러니까 이 방법 외에는 그 흔들림이 그, 그 끊임없는 유혹을 이겨내는 방법, 이, 유혹이 올 때에 그 순상하면서 있어야 된다. 예. 그렇게 되면은 어, 한, 반드시 그 하늘에 날아오를 수 있고, 그리고 뭐요? 천상에 다시 태어나게 된다. 그러면 장, 자연스럽게 뭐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득유 신회천. 그래서 몸 밖에 하늘로, 하늘로, 그러니까 여러분의, 여러분 몸 밖에 하늘이잖아요. 몸 밖에 하늘, 진짜 하늘, 그 원천. 원천이 진짜 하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여러분의 하늘, 여러분의 그 보는 선, 후천과 선천의 하늘, 그것도, 그것도 다 천이잖아요. 후천, 선천, 하늘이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은 그보다 더 원천적인 하늘, 그거는 여러분 몸 밖으로 나온, 나왔을 때의 그 하늘, 그것이 신회천이다라고, 신회천에 도달하는 것이다.
신의 천이고 뭐예요? 신의 신이 되는 거죠. 몸 밖의 몸. 신의 천이고 신, 어, 그 다음에 신의 천이고 신, 신의 신이다라고 하는. 그래서 이것은 어, 결국 뭐냐면 여러분의 몸이 일종의 그 나라, 어떤 국이라고 생각해보자 그런 뜻이에요. 어떤 국토다. 어, 여러분의 몸이 국토라고 생각할 때 바로 하나, 그, 하나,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는 여러분의 그 주, 주인이, 주군이고, 그 하나님이 보내는 빛은 그 하늘의 그 뜻, 하늘의 로고스, 하늘의 말씀이다. 그래서 마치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몸에다가 칙서를 내리는 것과 같아가지고 여러분이 그 빛을 수용하면은 그 칙서를 받드는 여러분은 신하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신하가 돼가지고 충신이 돼야 되는, 이게 충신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충신을, 충신이 되면은 그 빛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러므로 고 회광, 그러므로 그 일, 그 하나의 그 하늘에서 들어오는 그 빛을 받아들여서 회광하면은, 그렇죠? 회광, 그러니까 뭐 빛을 소용돌이 쳐서 돌리면은 어떻게 돼요? 그 두루 몸의 기가 위로 향하여서 솟구치면서 조아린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몸에 있는 기들이 이 빛에, 왜? 하나님이 우주 제일 절대자잖아요. 그러니까 들어와서 여러분 몸에다가 빛을 비추어서 여러분이 받아들이면 어때요? 그 빛에 여러분의 몸에 있는 모든 기운들이 어떻게 해요? 머리를 조아리면서 굴복한다. 그런 뜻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그래서 이렇게 그, 그래서 여기서 이제 굴복해서 저기 모든 기운이 그거에 따라 도는 거니까 그, 그, 성령의 빛을 이렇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광시켜야 된다는 걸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왜 빛을 돌려야 되느냐? 그러니까 그 빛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빛이라고 하는 것, 그 태일의 빛이라고 하는 것은 그 태일은 우주의 아버지고 그 우주의 아버지가 그 우주의 주군이고 거기서 명령을 내리는 것과 같아서 그 칙서를 내리는 것 같다, 여러분의 몸에. 그러니까 거기에 여러분은 뭐예요? 받들어야 되잖아요. 받들어. 그게 충신이 돼야 된다. 그 빛을 받아들이면은 그것이 우주의 원천적 빛으로서 모든 것의 으뜸이기 때문에 여러분에 있는 모든 기운도 뭐예요? 거기에 조아리면서 그 작업에 뭐예요? 따르게 돼 있다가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뭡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단전호흡을 하거나 이렇게 하는 거는 어, 많은 분들이 이제는 수행을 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이렇게 뭐 하려고 하는 게 많잖아요. 내가 이렇게 도 닦는다.
그렇죠. 내가 이렇게 단전호흡하고 내가 호흡하고 이런 식으로 나가 나를 내세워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아니고 우리가 할 일은 뭐라는 거예요? 우주의 원천적인 태일의 기운에 머리를 조아리고 항복하고 거기에 따르는 것이 최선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자연히 내 몸도 거기에 따라간다. 그 빛을 딴, 따른다. 그 회광하는 빛을 따라서 내 몸이 변해 나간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뭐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자기가 그 한마디 주인 행세를 하려고 하지 말고 그 주인을 받아들이라 그런 얘기죠. 원래 주인을. 자, 이렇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는 여러분의 몸에 있는 그 각종 그 어, 여러분 몸 안에 있는 각종 그 물질들이, 그러니까 여기를 그걸 옥과 비단으로 표현했어요. 그 여러분의 옥과 비단을 든 자들이 만국, 그 만국에서 여러분의 그, 그 빛이 주군이니까 그것을 그 배로 조아리면서 그걸 갖다 바친다. 그런 개념으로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것을 여러분의 몸, 여러분 자신의 몸이 한 나라의 국토, 국토라고 생각하고 그 국토에 그 빛이 들어오면은 여러분의 국토에 있는 모든 재물들이 그 빛에 조아려 가지고 그 재물들이 다 그 빛이 요구하는 대로 다 돌아가게 돼 있다. 그런 뜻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몸 안에 에, 그, 에, 그, 그러니까 여러분이 바로 신하죠, 신하. <laughs> 그러니까 충신이 돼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충신이 돼야 되고 또 뭐가 돼야 되는 거? 효자가 돼야 되는 거죠, 효자. 그러니까 진정한 충효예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얘기하는 뭐, 어, 이런 나라에 목숨 바치는 게 충이 아니고 진짜 충이 이 충이고 진짜 효도는 뭐예요? 이 아이는 누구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이 아이를 잘 기르는 게 뭐예요? 이 아이가 그 효도할 대상은 누구야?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틀리잖아요. 그 다음에 형제는 누구야? 혈통이 같은 사람들이 형제니까 이게 하나님의 혈통으로 난 요런 존재들이 있는 사람들은 형제지. 이 세상 사람들이 형제가 아니다. 그런 얘기죠. 자, 이런 식이다. 그래서 우리가 오로지 오로지 뭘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로지 빛을 돌려라 그런 뜻이에요. 전일회광해라 오로지. 단지 제자들이요, 제군들이요, 오로지 단지 할 거는 전일회광하는 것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빛을 돌리는 것뿐이다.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전일회광. 자, 그래서 우리가 빛몸 활성화를 하는 데 있어서 제가 빛의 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한 게 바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오로지 빛 돌리는 거 하나면 다 끝난다 그런 얘기예요. 빛을 돌리는 거 하나면. 그렇죠. 그, 그 빛이 어디서 오는 빛이에요? 우주 원천에서 오는 태일의 빛이다. 하나님의 빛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로지 회광하는 것만 하나 하면은 다 끝난다. 그거 오로지 거기에 집중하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 그렇게 돌리는 것이 빛을 돌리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빛기둥을 세우게 되죠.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이게 일곱 개 차크라가 이렇게 딱 정렬하게 되면은, 그렇죠. 일곱 개 차크라가 정렬을 이렇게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빛기둥이 세워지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빛기둥이 세워지게 되고, 뭐예요? 빛이 그게 도, 회전을 하는 거라고 했죠. 토러스 튜브라고 그랬잖아요. 토러스 튜브로 회전해 돌아가는 거니까 이게 뭐예요? 음, 그런 식으로 하면은 어때요? 그렇게 계속 그 회전을 시키면은, 그러니까 토러스 튜브를 돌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오랫동안 돌리다 보면은 그 빛이 응결한다는 거예요. 응결. 차광 응결. 응결한다는 게 뭐예요? 빛이 맺힌다는 거죠. 빛이 맺혀. 그래서 제가 이걸 뭐라, 이걸 화극생금이라고 그랬잖아요. 화극생금. 이게 우리가 연금술적 변화가 일어난다. 이 비, 불이라고, 우리가 빛이 뭐예요? 불이 되고, 그러니까 빛이 응결하면은 뭐예요? 먼저 불이 될 거 아니에요. 그다음 불, 화, 극. 그럼 이것이 극으로 또 가면은, 이것을 극으로 밀, 밀어붙이면 생, 뭐가 세, 생긴다? 금이 생긴다는 거죠. 금. 화극생금이라고 하는 거예요. 화극생금. 그러니까 여기서 응결된다는 건 뭐예요? 화극생금 된다는 거죠. 화극생금. 그래서 이 광이 불로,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광이라고 하는 건 뭐, 광은 우리가 우리말로 빛이잖아요. 그 다음에 빛이 응결하면 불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응결하면 또 뭐가 다 금이 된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우리가 화라고 할 때는 요 빛과 불을 다 화라고 하는 거라고, 화. 그렇죠. 그러니까 이 화는 두 가지지. 빛, 불. 그래서 빛은 우리가 화를 할 때 칠이라고 하는 거고 불은 숫자로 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빛과 불이, 빛이 불이 되고 불이 금이 된다. 그래 화극생금. 그래서 자연스럽게 법신이 되면은 뭐가 돼? 법신이 금체가 되죠. 금체. 그러니까 이게 금강불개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그 우리가 수련하는데 빛의 사원에서 수련하는 그 어, 거기 보면은 이제는 그 후청경주, 후청경신주라고 부르잖아요. 후청경신주. 후청경신주 합니다. 후청경신주 우리가 어, 그 주문으로 외웠잖아요. 그 후청경신주나 후청경신이라고 하는 후청경신이 이게 바로 경신이 경신, 경신금이거든요. 경신구금. 이 법신이라는 게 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 경신금이 법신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법신이 뭐예요? 자연이 법신이 된 건 이 지금 화, 요게 지금 화신이 된 거죠. 화신이 곧 법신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사람의 몸에서 나오는 게 화신, 응신, 화신이면서 응신인데 응신이 곧 또 법신이기 때문에 그 법신이 된다 그런 거죠. 이게 경신. 그러니까 이게 화신이 되는 거죠. 화신이 곧 법신 이렇게 되는 거죠. 법신. 자, 그래서 이게 후천 경신이라고 하는 게 금이란 말이에요. 금. 경신금. 그래서 이걸 구금이라고 하네. 구금. 구금. 칠 더하기 이 하면 구가 되잖아요. 빛이 불이 되고 불이 금이 된다. 구금이 된다. 금이 될 때도 먼저 사금이 된 뒤에 구금이 되는 겁니다. 이게 순, 이것도 순서가 있어요. 사금에서 구금으로 이렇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먼저 빛이 불이 되고 불이 사금으로 응결하고 그 사금이 다시 구금으로 커지는 거죠. 이게 숫자가 커졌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칠에서 이는 작아지는 게 빛이 응축돼 가지고 응축된 것이 사금을 형성하고 사금이 뭐예요? 구금으로 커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몸이죠. 이게 바로 몸이야. 이건 그러니까 사금을 뭐로 이해하면 돼? 사금은 세포고, 음, 구금은, 구금은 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간단해. 몸이다. 그러니까 세포를 모아가지고 몸을 만드는 거니까 사금은 세포, 구금은 몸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법신이랄 때 경신금이 구금이다 말이에요. 이게 바로 건금이야. 이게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나, 나중에 나오는 게 그게 건금이라고 하는 건금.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뭘 하면 된다는, 결국 빛을 받아들여가지고 빛을 계속 그 회광을 하면 회전을 시키면은 뭐 자연스럽게 그 빛이 응결되고 그게 구금이 되고 여러분의 몸에 있는 모든 요소들을 조복시켜가지고 뭐야 그걸 끌고 들어, 그것들이 모조리 그 저 그 빛의 그 빛의 어떤 그런 운행에 자연스럽게 참여를 하는 거죠. 그 신하들로 참여를 해가지고 어, 그런 거 참여를 해서 그것도 변화가 되면서 예, 사금이 만들어지고 구금으로 몸이 변화되는 요 몸이 나온다. 요게 바로 화신인데 이 화신이 곧 또 법신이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우리 원래 우주의 법신이 우리 몸에 빛으로 들어와서 법신이 비로자나 불이잖아요. 비로자나. 이 비로자나라는 뜻이 빛이라는 뜻이잖아요. 비로. 자, 비로자나라는 뜻이 빛이라는 뜻이, 이게 자라, 자나라는 뜻이 이게 조선인, 조, 조, 조의 조, 조, 사실은. 근데 비로자나라는 뜻이 이게 빛의 열이라는, 빛의 법이, 빛의 그 부처라가 바로 법신이라는, 그러니까 비로자나불이 법신불인데 이 법신불에서 빛을 방출하니까 이, 이걸 받아들여서 태어나게 하면 화신불인데 그 화신불이 또 그 법신불이 돼버린 거죠. 그렇게. 그래서 여러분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제 법신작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이 상태에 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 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한테 빛을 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치유할 수가 있는 거예요. 빛을 보내가지고. 그렇겠죠? 자, 그러면은 또 그 다음.